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쳐주는 거예요, 심판. 악마다, 악마.
스타, 예, 아, 커플을 저희가 사귄다는 게 아니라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제 핸드볼 협회 대한, 대한핸드볼 협회 대학생 크리에이터 국제부를 맡고 있는 윤홍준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아, <laughs> 반갑습니다.
저는 네, 국제심판을 하고 있는 국제심판 일 이석입니다.
예. <laughs> 예. <laughs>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한핸드볼협회 핸드볼 국제심판 구본옥입니다. 너무 어색한가?
굉장히 어색한데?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핸드볼 국제심판 이석이고요. 현재는 네, 대한핸드볼협회 핸드볼 아카데미 심판 분과장을 맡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상위심판 겸 핸드볼 국제심판 구본옥입니다.
뭐 이천십일 년에 아시아, 어, 국제심판, 그러니까 아시아 대륙 심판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요. 이천십이 년에 국제핸드볼 연맹 국제심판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데 그 이후로 뭐 이천십이 년 이후로 사실 무수히 많은 대회들을 다녔죠. 뭐 세계 청소년 대회부터 주니어 대회, 그리고 성인 대회까지, 그리고 뭐 저희에게는 뭐 가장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자랑스러운 사실 올림픽, 예, 이천십육 리우 올림픽을 뭐 저희 배정받아 다녀왔었고요. 또 뭐 이공이공 도쿄 올림픽도 저희가 배정받아서 다녀왔고요. 그
저희는 이제 다른 종목이랑 좀 다르게 뭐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는 한 팀입니다. 둘이 한 커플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핸드볼 심판은 굉장히 그러니까 심판 판정이 주관적이기 때문에 두 심판이 한 경기에서 이제 동, 어, 동일하게 동일한 판정을 하, 하기 위해서 저희는 커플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뭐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커플제인데 뭐 축구를 예를 들면 주심과 선심이 나뉘어져 있는데 저희 핸드볼 같은 경우는 뭐 구본옥 심판이 앞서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선심, 뭐 주심, 선심 그 권한이 등급이, 등급이 있는 게 아니라, 예, 두 심판이 동등한 권한을 가지고 한 경기에, 예, 동등한 권한을 가지고 경기를 운영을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심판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규칙에 대한 어떤 전문적인 이해도, 규칙에 대한 지식 당연히 중요하고요.
기본적으로는 뭐 저희 국제 심판이기 때문에 우선은 이, 어, 영어 수준이 이제 어느 정도 뒷받침돼야 저희 그 국제 대회를 항상 갈 때마다 우선 제일 먼저 하는 게 영어 규칙 테스트예요. 예. 그래서 영, 그 문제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받아야 그 대회 이제 심판을 볼 수 있는 거고요.
저희 같은 경우도 국제대회를 가면 항상 일 순위로 교육받는 것 중에 하나가 actor가 되라 그래요. Actor. 예, actor. 배우들이 어떤 영화, 드라마에서 예, 여-, 어떤 씬을 찍듯이 심판들도 희노애락의 감정을 다 드러내야 된다라고 교육을 받아요. 그렇다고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부정적으로 정말 어떤 감정을 가지고 경기를 운영하라는 게 아니라 뭐 내가 화났다, 아니면 내가 너의 항의를 존중한다, 그래, 내 실수를 인정한다. 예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표정으로서 행동으로서 보여주라고 해요. 거의 뭐 정글이죠, 정글.
아.
예, 정글.
<laughs>
예, 정글이고 저희는 정글 안에 뭐 토끼? 뭐 이 정도. 아, 그쵸?
맞아요.
예. 힘들었던 건 너무 많아서. 야, 되게, 아, 야.
경기를 꼽자면은 어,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첫 세계선수권 대회 때 저희가 청소년 대회를 갔는데 그래서 이제 여자 청소년 대회, 예.
여자 청소년, 여자 청소년.
처음 간 대회 저희가 준결승, 준결승을 배정을 받았어요. 뭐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다 유럽 팀들 간의 경기에 이제 한국 심판이 그것도 처음, 어, 처음 참가한 대회에서. 근데 그 경기가 전 지금도 기억이 남는데 어, 노르웨이랑 러시아 경기였어요. 노르웨이 러시아 경기였는데 이제 관중들이 이렇게 있었죠. 근데 그날 노르웨이가 졌는데 저희가 심판 이렇게 빠져나가는 위치가 그 노르웨이 관중석 거기를 지나가야 돼요. 아래쪽으로 해서. 근데 관중들은 막 일어나서 뭐 하고 있는데 보통 진 팀한테 박수 받기가 어렵잖아요. 특히나 심판이. 근데 노르웨이 관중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쳐주는 거예요, 심판한테. 예, 저는 지금도 그 얘기하면서 막 소름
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아마 동의할 거예요. 저희가 첫 국제대회가 B급 국제대회였는데 세계 대학선수권 대회가 브라질에서 있었어요. 이천십이 년도에. 그러니까 저희가 이천십이 년 이월 달에 국제심판 자격증을 취득하자마자 처음 배정받아서 간 대회가 이제 예, 세계 대학선수권 대회였는데 저희가 어, 폴란드와 루마니아 간의 여자 팀 경기를 배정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루마니아가 이겼어요. 이겼고 그래서 뭐 다 끝나고 선수들끼리 이제 마지막 쉐이크 핸드 하고 이제 다 끝나고 감독도 이제 와가지고 인사해주고 하는데 그때 이제 폴란드 감독이 킴 라스무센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감독이에요. 폴란드 대표팀도 오랫동안 역임을 하고 굉장히 다혈질의 감독이었는데 저희에게 딱 오더니 Is this your vacation? Is this your vacation?
충격이었죠.
Is this your vacation?
그쵸. 야, 너 놀러 왔냐 그 뜻인 거죠. 그러면서 덧붙인 한마디. You must stop refereeing. 너 놀러 왔냐 지금 장난해? 너 관둬 이제 이런 거죠, 감독이. 근데 자, 연결지어서 좋았던 경험 에피소드 중에 하나는 그 감독을, 그 팀의 감독을 리우 올림픽 최종 예선전에서 하필이면 그, 그 예선전에서 저희가 첫 경기에 배정을 받았는데 그 첫, 그 경기가 러시아, 홈팀인 러시아와 그 감독이 있는 폴란드 팀의 경기였던 거죠. 그러니까 그 경기는 지면 탈락인 거예요. 지면 탈락 사실. 근데 그때 두 골 차이로 러시아가 이겼죠. 저희는 이제 막 또 이제 막 그 알죠?
두렵죠.
그 트라우마. 와, 야, 보도가 어떻게 하냐.
제가 우리한테 뭐라고 할 거야 분명히 저희끼리는. 근데 그 감독이 끝나고 딱 걸어오더니 악수를 딱 하면서 Congratulation. Congratulation. 딱 그 말의 의미는 아, 이 경기는 너희들을 비난할 이유가 전혀 없다. 너희들은 정말 잘했다. 고맙다. 축하한다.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말이거든요, 통상적으로. 그래서 그 congratulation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이러, 이래서 심판 활동을 하는구나. 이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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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았어요, 그때 기분이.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아, 그래도 우리가 사 년 동안 열심히 해왔구나. 사 년 동안 열심히 해서 이 정, 이렇게 인정을 받는 순간이 생겼구나. 라는 어, 그 말, 그 생각이 드는데 너무 예, 좋았죠. 내 쪽에서 일어나지 마라. <laughs> 저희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.
다시 한번.
<laughs> 아, 나 못하겠다. 나 못하겠다. 어, 여기부터.